차에 있어봐 꼭 온단 말이야.
안녕하세요, 이조사입니다. 오늘도 보청천 상류에 잉어를 잡으러 출조하게 되었어요. 지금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고 비가 온 탓에 물이 좀 탁한데요. 오늘 잉어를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
친구도 같이 왔어요.
여기 친구도 같이 왔는데요.
황조사예요.
황조사라고요. <laughs> 저 잉어 잡을 때 같이 해주는, 촬영해주는 친구인데요. 오늘 한번 같이 잉어 잡아보겠습니다. 오늘 미끼로 쓸 재료들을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보이는 거는 소 사료용 옥수수를 물에 불려서 밑밥으로 쓰고요. 미끼로는 스위트콘 캔 옥수수를 바늘에 달아서 쓰는 거예요. 오늘은 밑밥 던지는 로켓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
네, 로켓 한 바퀴 뺑 돌려봐. 딱 로켓.
이렇게 해서 위를 누르면 터지는 거예요.
<laughs> 다쳤을 때 로켓. 야, 오, 잠수함 같아.
여기다 이제 밑밥을,
아, 그 누르는 부분이 물에 딱 닿으면서 눌려지는 거구나.
그러면서 터지는 거죠.
터지면서 그 자리로 떨어지는 거네.
그래서
밑밥 전용 릴대.
밑밥 전용 릴대예요.
밑밥 전용 릴대. 휘용. 콩싹. 아, 입모양하고 폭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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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짝. <laughs> 엄청 귀엽잖아요, 저거.
이름이 폭장이라고요?
폭짝. 폭짝.
자, 로켓이라고 하나 폭잡이라고?
폭짝. 임무를 완수해야 돼, 얘가.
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.
이 라인을 똑같은 위치에.
여기 라인을 걸어놔가지고 위치는 똑같이 떨어져요.
거리가 일정해야 돼. 평, 샤.
안 터졌다.
아, 저렇게 안 터질 때도 있어요.
이렇게 안 터질 때도 있어요.
<laughs> 안 터지면 살살 걷어야 돼. 가끔데 터지면 일로 모여. 폭착, 똑바로 해야 폭착. 다시 던지겠습니다. 폭착. 바람이 많이 불어요.
자꾸 빠진다고. 얘도 구리로 바꿔야 돼.
아, 지금 우리가 새로 낀 게 안 빠지는 거야?
응.
아, 폭착. 야, 폭착 수리 좀 하자, 폭착. 업그레이드 해야 돼, 폭착. 피용, 퐁. 터졌지? 터졌습니다. 폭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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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착. 잘했어. 폭착, 폭착, 폭착.
자, 이 강풍이 부는 날씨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좋아요. 좋아. 자, 친구 한 명은 메뚜기를 잡고 우린 잉어를 잡습니다. <laughs> 그쪽으로 뺄 거야? 쫓아가지고 갈게. 오, 크다. 오. 아, 터졌니? 아, 릴링 안 해준 거 아니야?
엄청 큰데.
벌써 두 마리째네. 줄 끊어졌니?
아니야. 와, 엄청 컸는데. 근데 지금 바람이 태풍처럼 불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잉어 한 마리 걸었다가 좀 터졌어요. 와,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서 오늘 잡힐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 번 더 지켜보겠습니다.
짬뽕 시켜 먹을까? 자, 엄청나게 바람이 부는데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잠깐 터쳤으니까 이번에 안 터치는 걸로.
아, 그 스프링 릴을 너무 많이 풀어서 그래. 아마가 사가.
아, 이렇게 밑에 이렇게 찍어줘. 야, 좋아.
이거 엄청 큰데?
좀 크다, 야.
좀 메다급인데?
우와.
메다급이야.
야, 이거 대어다.
그렇지.
오.
메다급이야. 아, 내려가 있다가
야, 릴링 소리 봐라.
지금 딱 메다급이네.
이야.
메다는
이거 안 되겠다. 한 7, 80 되겠다.
메다급이야. 급수가 90도 넘는 급수인데 뭐.
아니, 제가 혼자 뜨면, 아니야, 어차피 저기 딴 사람 들 거랑 뜨면 안 돼요.
아이, 야,
<laughs>
아, 내 달라 그런 게 아니에요. 내가 그거라고 냅들라고 던져려고 그러니까 홀전대로 던지면 힘드니까 활용을 해가지고.
미안해서 안 돼요.
급수가 메다급이요.
야, 도영아, 큰 건데, 이건 진짜?
메다급이에요, 메다급.
이야.
네.
메다급 안 되고.
메다급 하면 85도만 해.
한 7, 80 대, 80 되겠다.
우와, 또 떨어져.
터졌어!
오늘 몇 번째야?
자, 잉어가 낚싯대를 통째로 가져갔습니다. <laughs> 낚싯대하고 잉어를 같이 꺼내고 있어요. 통째로 가요, 통째로. 힘이 대단한 잉어 같습니다.
조심 조심 꺼내야 돼, 조심. 혹시 내 것도 같이 걸어줄까?
아니,
괜찮아?
낚싯대가 딸려와서 낚싯대 안 딸려.
대단합니다. 잉어가 낚싯대를 끌고 가고 <laughs> 그 낚싯대를 다시 <laughs> 꺼내고 있어요. 잉어랑 같이 꺼내야 돼가지고. 정원아! 정원아! 이거 낚싯대 좀 하나 잡아줘, 손으로. 나 촬영해야 돼. 어, 고기만 있는데?
뜰채.
뜰채. 아니, 고기만 있는 게 어떻게 된 거야?
아, 줄에 좀 걸려있어.
아, 그래. 그거 뜰채, 뜰채. 부러져.
손 다치잖아. 장갑을 가져와.
손 다쳐. 이게 저 잉어를 꺼내야 낚싯대를 꺼낼 수 있어. 여기 있어. 너 손 빈다, 보영아. 됐어. <laughs> 일단 낚싯대는 꺼내고. <laughs> 낚싯대가 잠수했다 왔어요. <laughs> 네, 저기 갈린 잉어를 잡아야 돼요.
모래 다리 안 내리고.
물에 한번 씻어야 된다, 그거. 어디까지 갔다 온 거야?
안 감기는데?
어우, 야, 그래도 크게 엄청 큰 거 같지 않은데 힘이 엄청 좋다. 이번 터치지 마. 야, 크다. 아니요, 크진 않은데 힘이 좋다. 자, 오늘 세 마리째. 세 마리째인데 잡았습니다, 드디어. 뜰채기 밑으로 드는 거야, 정환아. 드는 게 아니고 밑 이렇게 직각으로.
아니 이거 낚싯대.
응.
얘가 이 낚싯대를 끌고 간 주범입니다. 얘가. 불 크게 안 큰데, 그지? 얘네들 힘 더 좋아. 자, 이 잉어가 <laughs> 낚싯대를 통째로 물속으로 끌고 간 그 잉어입니다. 크기는 작은데 힘이 엄청 좋아요. 어우, 좋습니다. 야, 엄청 깨끗하다, 잉어가. 이쁩니다. 좋아요, 좋아. 아, 사진 한번 찍을래?